승강기 기능사 필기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자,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강의로서 윤샘이 강의하는 붉은색 내용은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바로 정답과 연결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1번 동력 전달 장치에는 기어, 체인, 컨베이어 등이 있습니다. 기어, 체인, 컨베이어. 2번 직류 발전기의 구조로서 3대 요소에는 계자, 전기자, 정류자가 있습니다. 3번 유압펌프는 압력 맥동이 적어야 합니다. 크면 안 됩니다. 적어야 합니다. 4번 과속 조절기는 원심력을 이용하여 스위치의 개폐작용을 합니다. 원심력을 이용하였습니다. 5번 변형률의 종류에는 가로 변형률, 세로 변형률, 전단 변형률이 있습니다. 가로, 세로, 전단 변형률. 6번 산업재해 예방의 기본 원칙은 4가지가 있습니다. 손실 우연의 원칙, 대책 선정의 원칙, 원인 연계의 원칙, 예방 가능의 원칙 4가지가 있습니다. 7번 한 쌍의 기어를 맞물렸을 때 치면 사이에 생기는 틈새를 무엇이라고 하냐? 백래시라고 합니다. 백래시. 8번 직류 전동기의 속도 제어 방법엔 어떤 것들이 있냐? 저항 제어법, 계자 제어법, 전기자 접압 제어법 등이 있습니다. 9번 자, 옴의 공식을 이용한 계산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먼저 여러분들 전압을 구하는 공식은 V는 전류 곱하기 저항입니다. 옴의 공식에서 전압을 구하는 공식은 전류 곱하기 저항입니다. 자, 그럼 9번. 자, 5옴의 저항에 5A의 전류가 흐른다면 전압은 얼마인가? 여러분들 전압은 전류 곱하기 저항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결국 5 곱하기 5는 25V가 됩니다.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옴의 공식 쉽습니다. 자, 10번 교류 2단 속도 제어는 기동시 고속 권선을 사용합니다. 저속 권선이 아니라 고속 권선을 사용합니다.
11번 과속 조절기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 디스크형 과속 조절기, 마찰 정지형 과속 조절기, 플라이볼형 과속 조절기가 있습니다. 디스크형, 마찰 정지형, 플라이볼형. 14번 중앙 개폐 방식의 승강장 도어를 나타내는 기호는 CO입니다. CO. 15번 도어 관련 부품 중 안전장치에는 도어 스위치, door closer, door interlock 등이 있습니다. 16번 사절 링크 기구를 구성하고 있는 요소는 고정 링크, 크랭크, 레버, 슬라이더입니다. 고정 링크, 크랭크, 레버, 슬라이더입니다. 17번 어떤 물질의 대전 상태는 어떤 물질이 전자의 과부족으로 전기를 띠는 상태입니다. 18번 합리적인 사고의 발견 방법엔 어떤 것들이 있냐? 예측 진단, 육안 진단, 장비 진단 등이 있습니다. 19번 승강장 도어 interlock 장치는 interlock이 잠긴 후 스위치 접점이 구성되어야 합니다. 20번 기계식 주차 장치의 종류에서 순환 방식에 속하는 것들 어떤 것들이 있냐? 수직 순환 방식, 수평 순환 방식, 다층 순환 방식 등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1번 회전축에 가해지는 하중이 마찰 저항을 작게 받도록 지지하여 주는 기계 요소는 베어링입니다. 베어링. 22번 에스컬레이터의 비상정지장치 사이의 거리 기준은 30m 이하입니다. 30m 이하. 23번 주파수 측정은 절연 저항계로 측정할 수 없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시험 문제 다음 중 절연 저항계로 측정할 수 없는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되고 보기 지문에 주파수 측정이 있으면 정답 주파수 측정 체크하시면 됩니다. 24번 체크 밸브는 오일의 방향이 한쪽 방향으로만 흐르도록 하는 밸브입니다. 25번 승강기가 어떤 원인으로 피트에 떨어졌을 때 충격을 완화하기 위하여 설치하는 것은 완충기입니다. 완충기. 자, 그리고 여러분들 또 알아둘 내용. 여러분들 피트에 설치된 것들 어떤 것들이 있냐? 완충기, 과속 조절기, 인장 도르래 등이 있습니다. 자, 피트에 설치된 것들 어떤 것들이 있다? 완충기, 과속 조절기, 인장 도르래 등이 있습니다. 시험에 출제되었습니다. 26번 이동식 전기기기에 의한 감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하여 가장 필요한 조치는 접지를 하는 것입니다. 접지를 하는 것입니다. 27번 교류 엘리베이터의 제어 방법엔 어떤 것들이 있냐? 교류 1단 속도 제어, 교류 2단 속도 제어, 교류 귀환 제어 등이 있습니다. 28번 어떤 물체의 역률이 작다고 하는 것은 늘어나기 쉽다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늘어나기 쉽다. 29번 응답 속도가 대단히 빨라야 하는 특징을 갖고 있는 제어는 자동 조정입니다. 자동 조정. 30번 정지되어 있는 물체에 부딪혔을 때의 재해 발생 형태는 충돌입니다.
충돌. 31번 되먹임 제어에서 가장 필요한 장치는 입력과 출력을 비교하는 장치입니다. 32번 승강장에서 스텝 뒤쪽 끝부분을 황색 등으로 표시하여 설치되는 곳은 demarcation입니다. Demarcation. 33번 에스컬레이터에 바르게 타도록 디딤판 위의 황색으로 표시된 안전마크는 demarcation입니다. Demarcation. 여러분들 황색 나오면 정답 무엇이다? Demarcation입니다. 34번 엘리베이터의 운행 속도를 기계적이고 전기적인 방법으로 동시에 검출하고 작동하는 안전장치는 과속조절기입니다. 과속조절기. 35번 여러분들 전력을 구하는 공식은 전류의 제곱분의 저항입니다. 자, 전력을 구하는 공식은 전류의 제곱분의 저항입니다. 자, 그럼 35번. 자, 전력 구하는 계산 문제 출제되었습니다. 저항 100옴의 전열기에 5A의 전류가 흘렸을 때 전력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일단 전류는 5A이고 저항은 100옴입니다. 그러면 전력을 구하는 공식은 뭐라고 했죠? 전류의 제곱분의 저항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결국 5의 제곱 곱하기 100 하면 2500W가 됩니다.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쉽죠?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36번 유압식 엘리베이터에 있어서 정상적인 작동을 위하여 유지하여야 할 오일의 온도 범위는 5도씨에서 60도씨입니다. 5도씨에서 60도씨. 37번 간접식 유압 엘리베이터는 추락 방지 안전장치가 필요합니다. 만약에 필요 없다. 그럼 그것이 바로 틀린 답입니다. 간접식 유압 엘리베이터는 추락 방지 안전장치가 필요합니다.
38번 기계적 접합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 볼트 접합, 리벳 접합, 키 접합 등이 있습니다. 39번 엘리베이터의 정격 속도 계산 시 관련 없는 항목은 편향 도르래입니다. 편향 도르래는 필요 없습니다. 40번 콤은 무엇인가? 콤은 홈에 맞물리는 각 승강장의 갈래진 부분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승강기 기능사 필기시험에 반드시 출제될 수 있는 기출족보 족집게 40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내용이므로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